무슨 뭐 말하는 너구리? 너구리를 찾으라는데 너구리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어디 어디? 아, 여기에 불 붙여야 돼? 어? 뭐야? 와. 어, 한 마리 됐어. 아, 너구리가 이거 물건으로 변신해서 숨어 있는 거야? 와, 그랬구나. 아니, 왜 나는 분명히 너구리 세 마리를 찾으라는데 너구리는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이랬는데. 오, 한 마리 더 찾았다. 두 마리, 오케이. <laughs> 아, 너구리 뚱하게 생긴 거 봐. <laughs> 귀여워. 어이 어이 너굴맨. 머리 위에 낙엽도 있어. 아, 귀여워. 역시 너구리들은 저렇게 멍청하게 생긴 게 매력이지. 이 워프 포인트는 찐이겠지? 좀 어색한 물건. 이게 왜 여기 있지 싶은 그런 물건 아닐까? 어? 이 열매가 설마? 아니네. 그냥 열매네. <laughs> 얘네 다 돌아왔네. 그치? 하나, 둘. 눈 땡그래가지고 되게 멍청해 보여. 오, 이 칼 뭐야? 어, 여기 신의 눈이 버려져 있어. 여기 그거네. 아, 여기 카즈하 친구 무덤이네. 세상에. 이 고양이는 뭐야? 갑자기 여기 고양이가 있어. 안녕, 너 카즈하 친구니? 와, 와, 아야카 뭐야? 아야카.
Wow.
아니, 선생님, 왜 물속을 걸어다니세요? 아, 풍령 너무 많아. 얘네 너무 귀찮아. 왜 이렇게 싸돌아다니는 거야? 뭐 사춘기야? 얘들아, 아, 잠깐만. 어디가, 어디 가는 거야 도대체. 아, 진짜 무슨 집 나간 아들 쫓아다니는 것 같네. 아, 진짜 두고 보자, 이 풍령 자식. 자비에르는 누구야? 자비에르 엑스맨에 나오는 휠체어 탄 빡빡이 교수님 이름 아니야? 찰스 자비에르? 다행히 이분은 풍성하시네요. 머리까지 묶으셨네. 머리가 남아 돌아가지고. 어, 재앙신을 소재로 사용한 슈퍼 용광로다. 근데 용광로가 지금 맛이 가버렸다. 막부에서는 용광로를 어떻게든 살리려고 하고, 약간 무녀들은 더 이상 그걸 건드리지 말고 빨리 철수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같네. 그치? 어, 이거 뭐야? 어, 나 처음 봐. 이 반짝이 뭐야? 어, 차원이 깨졌네. 소드마스터가 왔다 가셨나? 예쁘다. 근데 여기다가 대포를 쏴야 맵이 열린다고? 대포가 어디 있는데? 아, 우인단 있어. 도와줘요, 고인물. 잘한다. 나, 나 이거 먹고 있을 테니까 얼른 빨리 잡아줘. 와, 자동사냥. 아, 개편해. 이거 완전 리니지인데?
음, 맛있다.
아, 너무 편하죠. 어, 잠깐만. 얘네 뭐야? 왜 앞에서 알짱거려? 잠깐만, 안되겠다. 발사! 어, 아, 몬스터는 안 맞나?
오, 맞네? 와! <laughs> 쏘니까 맞는데 이거? 잠깐만. 아, 너무 빨라. 잠깐만요. 내 포시는 그렇게 빨리 돌아가지 않는단 말이야.
쏘지 마세요.
뭐하는. <laughs> 아, 대포 맞고 라이덴 죽었어? 아, 왠지 어디서 라이덴이 중얼중얼 이러는 소리가 들리더라니까. 아, 오케이. 아, 드디어. 나 이나즈마 건너오고 나서 저 맵 안에 한 번도 못 들어가서 항상 도대체 여긴 어떻게 해야 들어갈 수 있는 거야 이랬는데 드디어 여기로 들어갈 수 있게 됐구나. 음, 무인단이 용광로에 있는 재앙신의 에너지를 노린다. 이거 라이덴 쇼군이 재앙신을 무상의 일태도로 죽였다며. 그러면 그냥 거기다가 내비두고 어, 제사나 좀 지내주지. 뭘 또 불쌍한 재앙신을 가지고 용광로까지 만들어서 에너지까지 쪽쪽 빨아먹 이러니까 벌 받는 거 아니야, 안 그래요 여러분? 미카게 용광로가. 어, 나 죽었어. 여기 가만히 서 있어도 체력이 자꾸. 아, 여기 번개 재앙 지역 뭐 이런 건가? 호두 항상 피가 없어서. 뭐야, 얘네 뭐해? 짝짓기해? 아, 아, 잠깐만. 아! <laughs> 저분은 내 속세의 주전자에 도대체 왜 들어가시는 거지? <laughs> 아니, 남의 하우징을 보고 그냥 막 배치했구나라니. 나름 감각적으로 배치했습니다만 남의 집 집들이 와가지고 이런 말 하면 좀 실례 아닌가요? 아니, 은근슬쩍 자기 거 자랑하려고. 아, 진짜 이래서 원땅들은 저게 문제라니까. 악질이죠 완전. 근데 배치까지 생각하면서 하우징을 하기에는 솔직히 다른 할 일이 너무 많았어. 그래서 제일 만만한 게 병풍이어서 진짜 맨날 병풍만 찍어가지고 병풍 엄청 벽에다 걸었던 것 같아. 아마 내 집에 더 이상 병풍 걸 자리가 없을걸? 와, 이 사람 당당하게 난 당당하다 와봐 이런 이모티콘까지 보낼 정도면 이 사람 되게 잘 꾸며놨다는 뜻이거든요. 여러분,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럼 안 갈래요. 갑자기 안 궁금해짐. 이렇게 말하면 이 사람들 답답해 죽거든요. 아, 왜? 아, 오빠 봐줘. 한번 보러 갈까요? 저렇게까지 말하는데. 오, 뭐야? 잠깐만. 이, 아니, 와, 길 만들어 놓은 거 봐. 아, 레전드네. 풍차도 있어 집에. <laughs> 와, 연못 옆에 정자, 정자 옆에 벤치도 있네. 와, 확실히 약간 좀 다르긴 하네. 이 정도면 뭐 다르긴 한데. 아니야, 근데 겉모습만 그럴듯하게 꾸며놓고 집 안은 진짜 쓰레기장처럼 해놓고 사는 사람도 있거든요. 어디 집 안도 한번 검증을 해볼까요? 따라라란딴. 아, 여기 취향 나왔죠? 이 남캐들 뭐죠? 자기가 좋아하는 남캐들만 갖다 놓은 거 봐. 여기 약간 하렘인가요? <laughs> 어, 잘 꾸며놨다 근데. 어, 모나도 있어. 모나 안녕.
얘는 돈도 못 벌면서 아직도 별안을 타령하고 있네. 언제 철들래 모나야. 제발 사람 구실 좀 하자. 밥값 좀 하자. 아, 문 열어. <laughs> 야, 역시 있는 집은 다르네. 달라. 고양이 두 마리 확인. 아! <laughs> 아니 님, 님. 아니 <laughs> 어디 갔어? 이 사람 어디 갔어? 아, 런했네. 빤스런했네. 아니 병풍 공장 안 했다며. <laughs> 어이가 없네. 하우징에 자신감이 없을수록 온라인에서 공격적 성향을 띈다더니. 우와, 뭐야? 물고기 뭐야 이거? 되게 유료 낚시터 같은 느낌이다. 그치? 음. 아까 그 병풍 방이 조금 마음에 걸리긴 하는데 아직도 눈에 밟히긴 하는데 이 정도면 자신감 가질만 하다. 아, 그러네. 이거 약간 그래픽이 깨진다. 이거. 아, 이거 이렇게 건물을 합칠 수 있는 버그가 있구나. 그치? 여러분들이 봐도 이거 여기 이상하죠? 여기 이렇게 어 여기 여기 자꾸 깜빡깜빡 하잖아. 그치? 이거 버그로 건물 합친 거래. 신고해요, 여러분. 신고해. 역시 할 일 없는 고인물들은 티가 납니다. 그쵸? 음, 집 잘 봤습니다.